2015년 1월의 막바지 린더벅을 졸업한 그들이 온다. 스윙에 미친 자들, 스윙의 도른자들, 그 이름처럼 끝이 없는 열정과 기세, 98기 무한즈가 다시 돌아왔다. 그럼 이제 그들을 이곳에 불러보겠습니다. 린초원 98기 무한 스윙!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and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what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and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Well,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Well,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우리 이렇게 이런 행사를 열거나 또는 강습을 듣거나 혹은 바에 왔을 때 늘 우리가 좀 즐겁고 편안하게 춤을 즐길 수 있도록 도움 주시는 분들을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SwingFriends 운영진 분들을 앞으로 모시고 간단한 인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저희는 더 많은 분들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화력, 더 많은 인원, 그리고 여기 안 바뀌었네. 잠깐만요. 아, 자, 많은 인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wingFriends 효미입니다. 99위 린더벅 여러분 환영하고요. 좀 친구분들 있으시면 좀 더 데려오셔가지고 다음 주에도 다다음 주에도 같이 하시면 좋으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설날에 수요일이죠. 수요일에 타임바에서 이벤트를 하는데요. 상품은 이미 공개가 됐어요. 1등 하신 분께는 4월에 열리는 이제 CSI 파티 패스가 증정이 되고요. 초보 댄서, 이제 린더벅들까지도 사실 참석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누구나 오실 수 있는 이벤트니까 수요일 날 불효자 댄서 많이 모집하고요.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wingFriends 니카입니다. 저희는 더 많은 회원도 필요하지만 더 많은 팀워크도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저희를 도와서 함께 일을 하고 싶으시거나 운영 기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이 열려 있으니 <laughs> 저희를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인재, 더 많은 풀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영진 김효입니다.
네, 청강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휴 때 많이 먹었다 아니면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스탑 많이 나와서 <laughs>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운영진 이보입니다. 저 운영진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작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희 운영진이 일만 하면서 약간 소셜을 할 시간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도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도 소셜 되게 좋아하고 다 잘된들이라 강습도 열심히 들으니까 <laughs> 홀딩 신청 많이 해주시고 소셜 운영진도 일하면서 즐겁게 또 일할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로맨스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데이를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저 원데이에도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사람들을 보내주시면 좋겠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운영진분들 차렷 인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리위원회 수라고 합니다. 일단 이번에 99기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요. 일단 제가 하는 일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 동호회 생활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동기끼리 춤 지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계속 연락을 한다거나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뭐 굳이 린더벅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클래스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거를 어디다 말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맨날 개강 때도 나와서 설명을 드려도 이거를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도우미 윤리위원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거 이슈가 생겼을 때는 도우미 분들이나 이제 강사님들에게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면 이제 저한테 바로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다이렉트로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이제 다 도우미 분들이나 강사님들이 저한테 거쳐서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거리 생겨셨을 때 망설이지 말고 도우미 분들이나 강사님한테 적극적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스님 차렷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채리입니다.
저희 오늘 릴스 프렌즈가 오늘 이제 소모임 생성이 되었는데요. <laughs> 저희가 원래 SwingFriends 비공식 영상팀이 민채리, 그리고 저기 촬영 중인 유강님, 그리고 기억세상님 셋이서 비공식 영상팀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걸 좀 공식화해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랑 같이 양질의 홍보 컨텐츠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항상 매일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보면은 릴스 보고 쇼츠 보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같이 찍을 건데 다만 이제 그냥 친구들이랑 노는 여행이나 뭐 먹방 이런 챌린지 릴스가 아니라 그런 밈이라든지 챌린지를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SwingFriends, 네, 빨리 말하겠습니다. 스윙프렌즈랑 스윙댄스 인지도를 높이고 홍보하려는 그런 홍보향 영상을 만들 거고요. 뭐 영상 찍히는 거를 좋아하거나 영상 찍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나 뭐 유강님께 자세한 내용 문의 주시면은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좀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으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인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도 열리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번 학기에 좀 많은 변화가 있어서 간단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부족했던 소셜 시간을 보충해드리기 위해서 매주 토요일 발보아 초급 수업이 끝나고 그 장소에서 1시간 정도 발보아 소셜이 따로 운영이 될 거고요. 매주 목요일 준중급과 초중급 수업이 끝난 뒤에도 타임바에서 발보아 수업 소셜이 진행이 되니까 혹시 발보아 소셜이 고픈 댄서들은 이제 매주 토요일 합정과 매주 목요일 선릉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운영진 분들 계신 데 가면 이렇게 초록색 형광 팔찌가 있습니다. 요거 발보아 댄서분들을 위해 준비한, 서로 찾기 쉬우라고 준비한 아이템이니까 발보아 댄서분들은 요 팔찌를 착용하고 나 발보아 추고 싶어 할 때 요 팔찌를 착용한 댄서분들께 홀딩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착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멋진 무대 보여준 발보아 초중급들 다시 한번 큰 박수.
와, 진짜 많다.
네, 저희 이제 원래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원래 강사잼이라고 하면 이렇게 서 계신 순서대로 spotlight를 두 번 하고 전체 all skate가 진행이 되는데, 또 우리 강사님들이 사실 너무 다 프로페셔널 하셔서 무슨 노래 틀어든 잘 추시지만 조금 더 멋진 무대를 보고 싶은 마음에 우리 능력자 비비비 DJ님께서 노래를 한 땀 한 땀 편집해 주셔가지고 간단하게 순서가 좀 바뀌어서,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린더벅부터 10번째 트리오 베이직까지 먼저 spotlight 두 번을 볼 겁니다.
너무 많은데 이거? 너무 많아.
그래서 린더벅 쌤들은 끝나면 우리 문듀티 쌤 뒤로 가시면 되세요. 보고 나면 여기 딱 두 번 끝나고 나면 우리 발보아 쌤들 튀제이 깽이 쌤과 하울 뚜랭 쌤이 두 번 spotlight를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지그재그 쌤들 spotlight 두 번 본 다음에 all skate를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물론 이 설명은 사실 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쌤들은 다 알고 계시거든요. 알고 계실 거야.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진행에 도움 주실 우리 기사님이 가운데 서 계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기사님이 하시는 건 아니에요. 좋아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시간 끌지 않고 바로 강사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들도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알겠어요. 좋습니다. DJ 비비비 음악 주세요!
린더벅 클래스 조셉, 레이라, 스말러, 줄리아. 린초원 일요일 클래스 넉지, 하리. 린초원 토요일 클래스 뀨, 지히. 린초투 일요일 클래스 진, 루비. 루키 일요일 클래스 랄라, 써니박. 하드무브베이직 왕태, 나나씨. 스윙댄스 기초반 호잉, 조제.
컴핏 베이직 듀이 북실. MSG 베이직 그레이. 트리오 베이직 문 듀이 티거. 린더벅 클래스 조셉 레이라 스말러 줄리아. 린초원 토요일 일요일 클래스 뀨 지히 놕지 하리. 린초투 일요일 클래스 진 루비. 루키 일요일 클래스 랄라 써니박. 하드무브베이직 왕태 나나씨.
스윙댄스 기초반 호잉 조제. 컴피티션베이직 듀이 북실. MSG베이직 그레이 다카포. 트리오베이직 문 듀이 티거. 발보아 초중급 튀제이 깽이. 발보아 중중급 뚜랭 하울. 지그재그 루비.
원츄.
아, all이다, all이다, all, all. 와, 이거 어떻게 찍어, 이거. Damn.
네, 멋진 무대 보여주신 강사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강사님들, 어이구야, 벌써 팬클럽이 생겼네요. 우리 강사님들 차렷 인사! 이번 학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퇴장은 이쪽입니다. 전에 작년에 과연 얼마나 열정 넘치는 댄서들이 춤을 췄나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21세기에 맞춰서 VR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 앞쪽에 DJ 부스 옆 운영진 분들께 찾아가면 VR로 작년 바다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해놨으니 많은 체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행사가 마무리되고 나면 장례 정리 후에 바로 social이 진행될 건데요. 즐겁고 신나는 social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social 잘 즐기시고 설 연휴, 행복한 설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폭이었습니다.